자기 전엔 주로 무슨 생각을 하세요?
What do you usually think about before you sleep? It's going to sound a little weird.
했어.
You might think I'm crazy.
가실까봐.
The world comes to an end.
멸망했으면 좋겠다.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으신가요?
Are you going through something bad?
아니요, 딱히.
Well, not really.
그냥 좀 사는 게 귀찮다고 해야 되나?
Shall I say life feels like such a chore?
<laughs> 나 진짜 미친 것 같아.
I actually sound crazy.
새파랗게 젊은 애가 이런 얘기하니 그냥 좀.
You probably think it's ridiculous. 아이고, 아이고. You probably think it's ridiculous that 이게 길어서 제가 끊었어요. 잠깐 멈췄어요. 못 따라할 것 같아서. You probably think it's ridiculous. You probably think it's ridiculous that such a young girl is saying this.
누구나 사는 게 귀찮을 때가 있죠.
Everyone feels that way about life from time to time.
주로 어떨 때 그런 생각이 강해져요?
When do you feel that way the most?
항상 그래요.
I always feel that way.
삶이란 게 반복적이잖아요.
Life is repetitive, you know, and it's predictable.
뻔하고. 좋은 대학 가려고 노력하고 또 나이 차면 또
You study hard to get into a good university, and then when you are older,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하려고 노력하고
you must work hard to meet a nice guy and get married.
노력, 노력, 노력.
All the efforts that you have to make.
사실 성공하는 방법 같은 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거든요.
Frankly, everyone knows how to become successful.
성공 방법이요?
How to become successful?
<laughs> 그게 뭘까?
How do you do it?
그냥 미친 듯이 파이팅.
You just need to work hard like crazy.
그게 귀찮은 거지.
But it feels like such a chore.
뭔가 즐거울 일은 없어요?
Is there anything that gives you joy? Is there anything that gives you joy?
이슬 씨가 좋아하는 거라든가.
Something you like, for example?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은 넷플릭스를 이용해서 굉장히 많이 공부를 하실 거예요. 우리가 주로 생각하는 영어 공부 방법은 뭐 이런 프렌즈나 굉장히 유명한 영어 시트콤이나 아니면 영드 미드 아니면 영어로 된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영어 공부하는 건 여러분들이 익히 들어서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오늘 제가 되게 재밌는 방법을 제 오랜 블로그 이웃이자 인친님인 모니카 선생님을 통해서 알게 됐어요. 그 모니카 선생님은 공부방을 운영하고 계신 선생님인데 정말 정말 열심히 영어 공부도 하시고 수학 공부도 하시는 분이에요. 이분이 양킹님 아시죠? 여러분들 다 아시는 양킹님 라이브를 보다가 어떤 한 소방관 분인가 그분이 제안한 공부 방법을 보고 굉장히 재밌겠다 싶어서 실험을 하고 계세요. 그게 뭐냐면 한국어 드라마를 보는데 예를 들어서 이태원 클라쓰라는 드라마를 보는데 자막을 영어로 켜놓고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거 사실 아리랑 뉴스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로 인터뷰를 할 때 항상 영어 스크립트가 나오거든요, 밑에. 그래서 그거 보면서 와, 이거 되게 재밌다, 이런 공부법, 이런 생각을 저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냥 극장으로 나오면서 안 힘든 세상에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공부를 해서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런 <laughs> 생각을
이렇게 한국 드라마인데 자막 설정을 한국어가 아닌 영어로 해놓고 그리고 시청을 하는 거죠. 한 방울 흘리면 한 대씩 맞는다. I will smack you guys for each drop that spills 라고 했어요. 한 방울마다 I will smack you guys. Smack은 이제 두들겨 팬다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아, 한국어로 저걸 영어로 이렇게 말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해요. 이게 뇌에 엄청난 자극을 줍니다. 이런 식의 사고.
그러니까 한국말을 들었을 때 영어를 떠올리는 거, 떠올리다 못해 아예 눈으로 보여주잖아요. 굉장히 좋은 학습법입니다. 넷플릭스 이용해서 영어 공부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영드나 미드, 영어로 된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공부를 하는 게 있다면 한국 드라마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 방법도 있어요. 아까 말했듯이 영드나 미드의 좋은 점은 원어민의 생동감 넘치는 대사를 들을 수 있다는 거, 이게 굉장히 큰 강점이죠. 보통 우리가 영어 교재나 아니면은 영어 학습서에 딸려있는 CD나 MP3 파일을 들으면 거의 AI가 얘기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런데 영드나 미드가 효과가 좋은 건 바로 그 연기자들이잖아요. 연기자들이 엄청난 연기력을 발휘하면서 몰입도 높은 그런 연기를 하면서 대사를 치기 때문에 굉장히 인상 깊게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영드나 미드를 가지고 공부하면 좋죠. 게다가 영어 자막도 나와 있어. 내가 만약에 영어 자막을 따라가기 어려운 실력이다? 그러면 이제 한글 자막의 힘을 빌어서라도 이제 영드나 미드 혹은 시트콤에 친해질 수가 있죠. 그래서 영드나 미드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은 학습 방법임에는 분명하나 가장 큰 단점은 뭐냐면 초보자들은 즐길 수가 없다. 중고급 정도 되는 사람들은 영드나 미드가 굉장히 좋은 재료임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초보들은 어떻게 해요? 초보들. 그런데 이런 초보들한테 좋은 재료가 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한국 드라마라고
뭐 영상 찍고 있는 거야?
생각해요. 한국 드라마는 원어민의 생동감 있는 대사가 없어요. 그쵸? 대사가 없고 다만 영어 자막이 있죠. 영어 자막이 있고 한글은 소리도 있고 자막도 켤 수 있어요. 넷플릭스의 영어 한글 자막 추출하는 방법이 있어요. 크롬을 깐다. 그리고 LLN 이 프로그램 두 개를 깔아 놓으면 넷플릭스 자체에서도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영한 자막이 다 나올 뿐만 아니라 그걸 추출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엑셀 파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시나리오 책을 만들 수가 있어요. 시나리오 책 제본할 수 있어요. 아예. 이태원클라쓰 1회 뭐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이 한국 드라마가 어떤 도움이 되느냐에 대한 설명을 제가 또 잠깐 해드릴게요. 우리가 영어가 어려운 이유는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지? 라고 할 때 막혀서 그래요. 내가 생각하는 한국어가 있어요. 한국어. 그런데 이거 영어로 어떻게 변환시키지? 이거 어떻게 영어로 표현하지? 라는 그런 의문을 사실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영어 speaking이랑 writing 실력이 늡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면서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하지? 라고 고민하는 그 상황이 거의 없어요. 굳이 있다면 전화 영어를 하거나 아니면은 뭐 원어민과 뭐 언어 교환을 하거나 이런 경우 아니고서는 이 한국어 영어로 뭐라고 말하지? 이런 생각을 안 해요. 이런 생각. 이런 쪽으로 머리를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한국 드라마를 보는데 내가 영어 자막을 켜놓고 드라마를 본다? 그러면은 이런 생각을 하게 해요. 어? 이거 한국어를 영어로 이렇게 표현하네? 아, 이 말을 이렇게 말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이 훈련, 이게 생각 훈련이거든요. 이 생각 훈련을 나도 모르게 하게 된다고요. 뇌가. 뇌가 알아서. 이걸 반복해서 하게 되면 엄청난 효과가, speaking, writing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의 치명적인 단점은 뭐냐면 원어민 소리 파일이 없다는 거예요. 원어민의 생생 소리 파일이 없다는 거예요. 생생 소리 파일. 그래서 이것도 왕초보 분들은 사실 못해요. 왕초보 분들은 그 문장, 영어 문장이 아무리 스크립트가 예쁘게 뭐 정돈돼서 나온다 하더라도 이걸 소리내서 읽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초보는 초보인데 왕초보를 살짝 벗어나서, 왕초보 살짝 벗어나서 그 어떤 식으로 또 벗어났냐면 낭독을 무지하게 많이 했어. 그래서 입으로 영작하고 입으로 낭독하는 걸 많이 한 초보에서 중급으로 넘어가기 중간 정도 되는 이런 분들은 사실 이 한국 드라마의 효과를 놀랍게 거둘 수 있으리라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태원클라쓰 1화 엑셀 파일을 출력을 해보니까 한 18장 분량의 스크립트가 나왔습니다. 상당히 긴 분량인데요. 이걸 그냥 시작하면 안 되고 문장을 하나하나 읽으면서 꼭꼭 머리에 새기는 작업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제가 할 거냐면 등장 인물에 따라서 색깔을 좀 달리해서 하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의사 선생님이 하는 얘기예요. 자기 전에 주로 무슨 생각해요? Before you sleep. 자기 전에 무슨 생각해요? 의사 선생님은 초록색으로 할게요. What do you usually think about before you sleep? What do you usually think about before you sleep? 그리고 이서가 하는 말, 이거는 여자니까 빨간색으로 할게요. 좀 이상해서 미쳤다고 생각하실까봐 It's going to sound a little weird. It's going to sound a little weird. You might think I'm crazy. 읽을 때 이렇게 끊어 읽는 부분을 끊어주면 좋아요. 그리고 한 등장인물이 쓴 대사면 이렇게 다 표시를 합니다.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으신가요? Are you going through something bad? Are you going through something bad? 만약에 내가 겪는다, 이 단어를 모른다 그러면은 go through, going through 이걸 밑줄 쳐주면 좋죠. 아니요, 뭐 딱히 그런 건 아니고 well, not really. 그냥 좀 사는 게 귀찮다고나 할까? Shall I say 끊고 Shall I say life feels like such a chore. 그냥 사는 게 좀 지겨운 일 같아요. Feels like 뭐뭐인 것 같아요. Such a chore. 그냥 뭐 귀찮은 일 같아요. 나 진짜 미친 것 같아. I actually sound crazy. I actually sound crazy. 새파랗게 젊은 애가 이런 얘기하니까 좀 이상하죠. 이 부분. Probably think it's ridiculous. You probably think 넌 아마도 이렇게 생각하겠지? It's ridiculous that such a young girl is saying this. 이렇게 젊은 여자애가 무슨 말을 하나 이런 생각이 드시겠죠? You probably think it's ridiculous that such a ridiculous 끊고 that such a young girl is saying this. You probably think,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돼요. You probably think it's ridiculous. You probably think it's ridiculous that such a young girl is saying this. 누구나 사는 게 귀찮을 때가 있죠. 주로 어떨 때 그런 생각해요? 의사 선생님의 대사요. Everyone feels that way. Everyone feels that way about life. 뭐 인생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죠. Everyone feels that way about life from time to time. 때때로. 주로 언제 그런 생각을 해요? When do you feel that way the most? When do you feel that way the most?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항상 그래요. I always feel that way. 나 맨날 그래요. 저 이렇게 나레이션 긴 부분은 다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삶이란 게 그냥 반복이잖아요. 뻔하고. Life is repetitive. And it's predictable. Predictable. 이 낭독 연습을 하실 때 강세를 적어놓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만약에 이 단어가 음절이 많은 단어인데 강세가 어느 음절에 가 있는지 모른다. 그럼 반드시 사전을 찾아서 발음 기호도 확인하시고 원어민의 소리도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삶이라는 게 반복적이고 예측 가능하잖아요. 뻔하잖아요. Life is repetitive, and it's predictable. 좋은 대학 가려고 노력하고 you study hard. 왜 노력해요? To get into a good university. 그리고 또 나이 차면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하려고 노력하고 Then when you are older, you must work hard. 왜요? To meet a nice guy and get married. 노력, 노력, 노력. 사실 성공하는 방법 같은 거고 누구나 다 알고 있잖아요. All the efforts that you have to make, frankly, everyone knows, 끊고, how to become successful. 성공 방법이요? How to become successful? 그게 뭘까? How do you do it? 그냥 미친 듯이 파이팅 하는 거죠. 근데 그게 귀찮은 거지. You just need to work hard like crazy. You just need to work hard like crazy. But 근데 귀찮은 것 뿐이지. 이걸 한국 영어로 어떻게 할까? But it feels like such a chore. 아까부터 계속 chore. Chore라는 건 집안일이에요. 해도 티도 안 나고 하기도 싫고 청소, 빨래 뭐 이런 것들. 계속 such a chore 이렇게 나오네요. 이 인생이란 게 이 모양이다.
자기 전엔 주로 무슨 생각을 하세요?
What do you usually think about before you sleep? It's going to sound a little weird.
했어.
You might think I'm crazy.
가실까 봐.
The world comes to an end.
멸망했으면 좋겠다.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으신가요?
Are you going through something bad?
뭐 아니요, 딱히.
Well, not really.
그냥 좀 사는 게 귀찮다고 해야 되나.
Shall I say life feels like such a chore?
나 진짜 미친 것 같아.
I actually sound crazy.
새파랗게 젊은 애가 이런 얘기하니 그냥 좀.
You probably think it's ridiculous. 아이고, 아이고. You probably think it's ridiculous that 이게 길어서 제가 끊었어요. 잠깐 멈췄어요. 못 따라할 것 같아서. You probably think it's ridiculous. You probably think it's ridiculous that such a young girl is saying this.
누구나 사는 게 귀찮을 때가 있죠.
Everyone feels that way about life from time to time.
주로 어떨 때 그런 생각이 강해져요?
When do you feel that way the most?
항상 그래요.
I always feel that way.
삶이란 게 반복적이잖아요.
Life is repetitive, and it's predictable.
뻔하고. 좋은 대학 가려고 노력하고 또 나이 차면 또
You study hard to get into a good university, and then when you are older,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하려고 노력하고.
you must work hard to meet a nice guy and get married.
노력, 노력, 노력.
All the efforts that you have to make.
사실 성공하는 방법 같은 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거든요.
Frankly, everyone knows how to become successful.
성공 방법이요?
How to become successful?
<laughs> 그게 뭘까?
How do you do it?
그냥 미친 듯이 파이팅.
You just need to work hard like crazy.
그게 귀찮은 거지.
But it feels like such a chore.
뭔가 즐거울 일은 없어요?
Is there anything that gives you joy? Is there anything that gives you joy?
이슬 씨가 좋아하는 거라든가.
Something you like, for example?